서울형 UAM 체계가 완성되면 판교에서 광화문역까지 십오 분 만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잠실에서 인천공항까지도 이십오 분 만에 오갈 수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십일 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서울형 UAM 미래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서울시는 UAM 운행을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여의도, 수서, 잠실, 김포공항에 버티포트 시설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킨텍스 김포공항 여의도공원과 잠실 수서역을 대상으로 실증을 진행하고, 초기 상용화 단계에는 여의도를 기점으로 한강 전 구간을 순회하는 등 시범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천삼십오 년까지 한강과 사 대 지천을 연결해 광역 노선을 구축하고, 이천삼십오 년 이후에는 주요 도심을 연계한 노선을 완성할 구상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서울형 UAM 미래 비전을 통해 도심 이동의 자유가 구상이 아닌 현실로 거듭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